안녕하세요. 에이텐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에이텐 중앙관리 솔루션 중앙 집중형 통합관리 소프트웨어인 씨씨 이천의 최신 버전인 삼 점 일 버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씨씨 이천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에이텐 over 아이피 장비 및 기타 네트워크 장비를 위한 중앙 집중형 통합관리 소프트웨어입니다. 현재 최신 버전인 삼 점 일 버전의 특징으로는 구버전과 비교하여 첫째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고려한 유아이 디자인 변경으로 씨씨 이천을 사용함에 있어 보다 직관적인 사용을 가능하게 하였고, 둘째로 대시보드의 추가로 연동된 모든 장비에 대한 정보, 이벤트 로그, 작업 내용, 사용자 라이센스 등의 정보를 한눈에 직관적으로 확인 가능해졌습니다. 세 번째로 데이터베이스 이전 기능을 통해 씨씨 이천 이 점 팔 버전 데이터베이스 백업 파일을 삼 점 일 버전에서 사용 가능하게 되었고, 마지막으로 기능 검색을 이용하여 씨씨 이천의 특정 기능 페이지로 빠르게 접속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씨씨 이천 삼 점 일 버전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